<laughs> 예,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지금 분위기가 왜 이래요? <laughs> 이렇게 착 가라앉으셨어요? <laughs> 좀, 어떻게 분위기를 어떻게 바꿔보면 안 될까요? 좋게? 문을 닫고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냥 해도 될까요? 괜찮겠어요? 여러분들 식사는 하셨어요? 예, 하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양선화라고 하는데요. 혹시 제 강의 지금 처음 들어보시는 분 한번. 아, 맞네요. 열심히 할게요. 정말 열심히 할게요. <laughs> 오늘 첫 시간이라서 뭐를 해드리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단 여러분 형사기록 시험을 보셨던 분 좀 많이 보셨네요. 그러면 안 보셨던 분들도 지금 계신데, 형사 기록 답안은 그래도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근데 어떠셨어요? 잘 풀리던가요? 그렇죠. 잘 안 되죠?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해결을 해드릴 거예요. 결론은 쉬워요. 정말 쉬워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민사 기록도 하시잖아요. 거기 보면은 피고가 뭐 한 5명, 6명 이렇게 나오죠. 그 어려운 민사 기록형도 여러분들이 하셨기 때문에 형사 기록은 그것보다 더 쉽거든요. 왜냐면은 피고인이 꼴랑 2명밖에 안 돼요. 그리고 형사 기록을 정형화를 딱 시켜놓을 거예요, 제가. 그럼 그거대로 하시면 되고, 민사 기록도 어차피 그거는 정해진 건 있어요. 요건 사실이라고 하는 거는. 근데 그건 여러분들 다 이제 외우셔야 되고 암기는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형사 기록은 그것보다도 더 쉽거든요. 그리고 더 외울 부분도 그다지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꼭 중요한 거, 그거는 제가 두 문자를 또 두 문자를 따드릴 거니까 염려 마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저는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예, 꼭 그렇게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그렇다고 하면은 실제 형사재판이 어떻게 진행되는 거, 제 강의는 여러분 노트가 많이 필요해요. 노트 필기가. 그리고 작년에도 이제 강의를 하면서 칠판에 제가 막 쓰고 막 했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일부러 저는 그거를 칠판에 써가면서 강의를 하고 그 부분을 제가 프린트로 해서 나눠주지는 않아요. 예, 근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일부러 그런 건데, 여러분들 찌라시를 받으면은 그거는 남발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안 보게 돼요. 그런데 직접 제가 칠판에 써가면서 여러분들 같이 노트에 필기해가면서 하시면은 그 순간에라도 여러분들은 공부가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머릿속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쓰여진 거를 그냥 보면서 그냥 제 강의만 듣고 고개만 끄덕끄덕 하면은 머릿속에 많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저의 경험담에 의해서 나온 거예요. 제가 딱 하루 만에 뚝딱 시험에 합격한 거는 아니겠잖아요. 그렇죠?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더라도 애가 천재처럼 생기지는 않았잖아요. 그렇죠? 예, 바보같이 생겼죠? 바보 맞아요. <laughs> 그래서 노트 준비하시고 그 노트를 가지고 이제 앞으로 저희 강의가 5번이죠. 5번 강의를 쭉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11월 달에 진도별 모의고사 또 있어요. 그때도 또 할 거니까 그 노트 하나를 가지고서 계속 쓰시면 돼요. 그리고 시험장 들어가시기 전에 그 노트만 한 번씩 보시고 들어가면은 여러분들 합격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형사 기록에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꼭 국회의원 선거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자, 실제 재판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이게 이제 법정이에요. 자, 이게 형사재판 법정 모습이에요. 여기 이제 1, 2, 3 판사 3명이 앉아있는데 순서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재판장, 그 다음에 우배석, 그 다음에 좌배석. 그 순서대로 앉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앞에는 이제 직원 2명이 이렇게 앉아있고, 검사는 여기 앉고, 그 다음에 피고인은 여기 앉고, 변호인은 이쪽에 앉아요. 판사하고 가까운 쪽이 변호사석이에요. 문이 여기에 있는데 이 문은 누가 다닐까요? 판사들. 그렇죠? <clears throat> 얘네들은요, 여기로 다녀요.
그리고 검사. 여기 이제 제가 문을 이쪽으로 이렇게 두 개를 해놨는데 법정마다 이쪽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저 문은. 근데 어떤 법정은 오른쪽에 있고 어떤 법정은 왼쪽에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뭐냐면은 구속되어 있는 피고인들이 재판에 출정할 때 있죠. 그때 이 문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검사도 여기를 통해서 들어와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딱 가 있는 거죠. 그리고 불구속 피고인이라고 하면은 여기는 일반 방청객들, 그리고 변호사들 여기로 다니거든요. 불구속 피고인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이제 방청석이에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앉아 있다가 판사가 호명하면은 그때 여기로 들어가 갖고 이렇게 갖고 여기 딱 앉는 거예요. 어떻게 되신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실제 이제 우리가 재판 순서는 어떻게 되냐면은 판사가 사건 번호 딱 호명하면은 변호사하고 불구속 피고인이라고 하면 옆에 앉는 거고, 구속된 피고인이라고 하면은 이 안에 있어요. 그러면 법정 경위가 판사가 뭐 홍길동 이렇게 하면은 법정 경위가 여기 가갖고 홍길동 씨 하면은 홍길동을 딱 이렇게 데리고 와요. 그래갖고 여기 딱 앉히게 하거든요. 딱 가면은 피고인은 이제 이렇게 기립해 있고 변호사는 착석을 해요. 그래갖고 딱 가서 처음으로 재판장이 피고인한테 진술 거부권을 고지를 합니다. 진술 거부권 고지하고, 그 다음에 너 이름 홍길동 맞냐? 주민등록번호 뭐냐? 그 다음에 등록기준지 어디냐? 그 다음에 너 주소 바뀌면은 여기다 신고를 해야 된다. 해갖고 이제 인정신문을 하죠. 요 인정신문을 하는 이유는 정말로 얘가 그 피고인이 맞는지, 그죠? 그걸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 인정신문을 해요. 그리고 다음에, 그럼 다음에 앉아라. 그때 앉아요. 그러면은 판사는 검사한테 예, 공소사실은 뭡니까? 하면은 검사가 그때 일어나가지고 공소장을 낭독을 하죠. 이때도 검사는 일어서서 해요. 그러면 그게 딱 끝나고 나면은 판사는 변호사를 딱 보고서 공소사실에 대한 의견이 어떻습니까? 물어요. 그러면 그때 변호사도 일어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두 가지로 얘기를 하겠죠. 하나는 예, 공소사실을 전부 다 인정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거나, 아니면 공소사실을 전부 부인합니다. 라고 둘 중에 하나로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백으로 먼저 갈게요. 자백을 했다라고 칩시다. 자백을 하면은, 그러면은 판사는 피고인한테 또 물어요. 방금 변호사가 한 말이 맞냐? 라고 얘한테도 확인을 해요. 그래서 피고인이 네 라고 하면은 그래, 그럼 둘 다 의견이 일치하는구나. 자백하는 걸로 일치하는구나. 그렇게 된 다음에 판사가 그때부터 뭐라고 하냐면은 증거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증거조사가 실시가 돼요.
되면 자백을 했죠. 자백을 하면은 우리는 이게 법정에서 자백을 하면은 뭐가 되나요? 간이 공판 절차로 회부가 돼요. 그래서 간이 공판 절차로 회부가 되는데, 봐요. 판사가 증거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그런데 피고인이 자백을 하였으므로 간이 공판 절차에 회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 법정에서 이 사람들이 모두 다 일어나가지고 다른 법정으로 가가지고 다시 앉아갖고 자, 여기는 간이한 공판 절차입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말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그러면은 검사가 자기가 갖고 있었던, 맨 처음에는 기소를 했었으니까 공소장 일본주의에 따라서 공소장 하나만 지금 법원에 가 있었죠. 나머지 수사 기록들은 누가 갖고 있었나요? 검사가 갖고 있었죠. 그거를 증거조사 실시할 때 그때 수사 기록을 전부 다 증거 기록을 제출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은 이때 7번, 6번이죠. 검사가 수사 기록. 이 수사 기록이 바로 증거 기록이에요. 요거를 제출을 해요. 하면 여기에 대해서 판사가 물어요. 변호사한테. 이 증거조사에 대한 의견이 있나요? 전부 인정합니다. 전부 동의합니다. 왜요? 자백을 했으니까. 자백을 했으니까 전부 동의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그런 다음에 그러면은 판사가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은 피고인에게 유리한 더 신청할 증거가 있나요? 그러면은 있을 수도 있죠. 뭐가 있을 수 있나요? 합의. 그리고 친고죄라고 하면은 잘 보세요. 친고죄인데 합의를 나중에 보게 되죠. 그러면은 그때 고소 취하고 같이 넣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건 우리 피고인한테는 유리한 정상이죠. 그래서 예, 있습니다 하면은 이미 지금 그 변호사가 그거를 갖고 있으면 그거를 제출하겠습니다 라고 해갖고 갖고 간 걸 제출하면 되고, 그런데 없다. 계획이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있느냐 하면 없으면 없다라고 하고, 있으면은 갖고 있으면은 그거 바로 제출하면 되고, 그런데 할 계획이다 하고 하면은 할 계획입니다라고 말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판사가 맨 마지막에 그러면은 검사한테 딱 변론을 종결합니다. 검사한테 구형하시오. 그러면은 그때 검사가 또 일어나갖고 검사가 구형을 해요. 이거는 형을 구한다는 의미에서 피고인에게 징역 1년에 1년을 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판사가 변호사를 보고 최후 변론하시오. 그래요.
그러면 이때는 변호사가 일어나서 최후 변론을 하는 거예요. 뭐 이 사건 어쨌고 저쨌고 저쨌고 막 해갖고 막 잘못을 인정하고 있고, 그리고 거의 자백하는 사건은 그렇게 보면 돼요. 반성을 하고 있다. 근데 이 사건을 하게 된 그 경위는 부득이한 경우가 있었다. 뭐 부득이하다. 아니면 우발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만약에 뭐 사기라고 하게 되면은 얘가 이득액을 취한 거는 없다. 뭐 그런 걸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거의 이제 구속이라고 하면은 그 부양가족의 생계가 막막하다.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는 뭐 처도 있고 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노모도 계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로지 경제활동을 이 피고인만이 담당하고 있는데 피고인의 구속으로 인하여 온 가족이 굶어 죽게 생겼다. 이런 얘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변호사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이제 변호사가 되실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형사사건을 하면서 자백한다라고 하면은 그 피고인한테 가족 상황을 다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그 가족 상황 물어보고 그 노모, 그 부모님이 계시면은 그 부모님의 건강은 어떠냐, 이것까지 다 입수를 하셔야 돼요. 그래갖고 많이 불편하시고 뭐 어디 병원에 입원하시고 그러면 그 진단서 그런 것까지 다 입수를 하셔가지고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데 한 번은 없어요. 자기 혼자 있어요. 자기 혼자 살아요. 자식도 없고 결혼도 안 했고, 그러니까 결혼 안 했으니까 당연히 자식도 없죠. 근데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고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피고인 하는 얘기가 옆집 할머니를 자기가 도와줬대요. <laughs> 그리고 그 옆집 할머니 이런 것도 써먹거든요. 그러니까 그 옆집 할머니도 오로지 혼자 계셨고, 그래갖고 이 피고인이 바로 옆집에 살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돌봐주고 있었다. 그래갖고 그런 것까지 막 해요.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최후 변론을 하는 거예요. 일어나서. 근데 이거는 짧게 한 2분 정도 이내로 하고, 그러면은 판사는 피고인한테 피고인 일어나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보세요 라고 해요. 그러면 그때도 피고인이 일어나가지고 자기가 이제 최후 진술을 하는 거죠. 잘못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서 그러면은 판사는 예, 오늘 재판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 판결 선고 기일은 해서 선고 기일을 지정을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재판은 끝나요. 자백하는 사건은 이렇게 돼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공소장 하나만 딸랑 갖고 온 피고인이 구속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그 가족이 갖고 오겠죠. 저 공소장을. 그런데 피고인이 불구속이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피고인이 공소장을 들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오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만나요. 만나서 공소장만 보고서 일단은 그 피고인이나 가족한테 뭘 물어봐야 돼요? 인정하나요? 아니면 다투나요? 그거부터 물어봐야겠죠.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변호사가 이거를 선임한다고 쳐요. 선임을 했어요. 선임을 하면은 공소장 하나만 갖고서는 우리가 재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럼 이 기록을 우리가 입수를 해야겠죠. 기록 입수하기 위해서는 이 기록 복사를 하기 위해서 법원으로 갈까요? 아니면 검찰청으로 갈까요? 법원이요? 그렇죠. 검찰청으로 가죠. 왜냐면은 제1회 공판기일이 시작되기 전이잖아요. 그러면 그 나머지 기록은 어디가 갖고 있죠? 검찰이 갖고 있죠. 그렇죠. 공소장 일본주의 때문에. 그래서 검찰청에 가고 기록을 쫙 다 복사를 해요. 그래갖고 해갖고 와가지고 근데 구속이 되어 있다. 그러면 가족의 말도 필요하지만 정작 중요한 거는 피고인 본인의 말이죠. 그래서 구속이 되어 있으면은 이 구속되어 있는 피고인을 우리가 만나야 돼요. 어디로 갈까요? 그렇죠. 여기로 우리가 직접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접견을 하고 하는 건데 예전에 접견 신청서를 다 팩스로 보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메일로 해요. 그래갖고 접견을 해가지고 피고인도 만나보고 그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래서 변호사가 처음에서 우리가 할 일은 공소장 보고서, 공소장 검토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피고인과 면담을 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기록을 입수를 해요. 했죠. 그 다음에 이게 자백 사건이면은 오로지 재판은 딱 한 번으로 끝나요. 1심이 됐든 2심이 됐든 한 번으로 끝나니까 자백 사건이다 하면은 변론 요지서 요거를 막바로 써요. 변론 요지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이거를 제출을 하는데 가능하면은 재판 기일이 잡혀져 있잖아요. 재판 기일 일주일 전이 가장 좋은데 뭐 2일 전도 괜찮아요. 근데 그게 힘들다. <laughs> 그러면은 이 재판하는 날, 기일날 당일 제출도 가능해요. 근데 이 재판 끝나고 나서 그 이후에 한다? 그거는 안 돼요. 왜냐면은 자백 사건은 한 번에 끝난다고 했죠. 변론이 종결돼 버렸잖아요. 그죠? 결심이 돼버리니까 항상, 그래서 자백 사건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변론 요지서를 항상 재판 기일 전에 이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피고인한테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생계가 막막하고 그러면 이거는 주민등록 등본 이런 게 당연히 필요하겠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뭐 어디 아프다 그러면은 병원 진단서 이런 거 다 필요하고, 이런 거를 여기에 관련돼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피해자의 처벌 불원서 뭐 이런 거, 그런 걸 다 확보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첨부해가지고 제출을 하는 거예요. 변호사가 할 일은 요거예요. 자, 이제 됐어요. 아까는 자백 받죠. 이제는 부인하는 사건을 볼게요. 재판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자백이 아니고 이제 예, 피고인은 이 사건 공소사실을 부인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때는 변호사가 요 재판 기일 전에 뭘 법원에다가 제출을 하냐면은 변호인 의견서라고 하는 거를 미리 제출을 합니다. 요거는 재판 기일 전에. 그래서 우리도 시험을 보면은 지금 보면은 공소장에 공소사실이 딱 하나.